자기야, 어? 가자. 좀만 더 가자. 이제 순례길 둘째 날 시작합니다. 오늘 비 온다고 했는데 날씨가 맑다. 지금 사과 먹으면서 걷고 있어요. 이거 되게 맛없게 생겼었는데 생각보다 맛있다. 오늘도 노란 화살표를 따라 걷습니다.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 싶을 때쯤 저게 등장해요. 봐봐요. 이런 갈림길에서 어디로 가야 되지? 할 때쯤 저기 노란색 화살표가 있죠. 잘 찾아봐야 돼요. 걷다 보면 이렇게 도로도 걸어야 돼요.
자기야, 내가 지금 걷다가 문득 생각난 게 있는데, 우리가 한 번 걸었잖아?
응? 뭔데? 응, 응.
산티아고를? 이 두 번째 깨달은 게 있어.
뭔데?
우리가 쉬어갈 수 있는 용기.
오. 응.
첫 번째 산티아고 길을 걸었을 때 남의 의식을 많이 했었고, 삼십 일 정해져 있는 플랜에서 이걸 꼭 완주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너무 심했었거든?
응. 아, 그 삼십이 일 안에?
어, 강박증처럼 있었어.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 환경, 뭐 컨디션 이런 것도 다 배제해버리고 너무 사람이 날카로워지더라고.
맞아. 자기 그때 진짜 예민했어.
나, 나는 하고 싶었거든. 나는 할 수 있었고. 하지만 옆에 있는 사람의 컨디션 생각도 안 하고 좀 배려 없이 했었지.
나 그때 진짜 힘들었어, 솔직히. 내가 좀 막 오래 걸리고 이러면 자기가 진짜 정색하는 똥 씹은 표정으로 다 티내고 막.
어, 그땐 그랬어요. 예. 아, 어쨌든 나는 그걸 배운 것 같아. 이번 기회로.
쉬어갈 수 있는 용기?
어, 쉬어가고자 하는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는 거?
뭐 아무튼 엄청나게 값진 걸 얻었네, 자기는. 축하해. 오늘도 잘 걸어보자. 자, 이렇게 차도로 걷는 길이 있고 이제 순례길로 걷는 길이 나눠지니까 저희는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아!
완전 숲길로 접어들었는데 며칠 동안 비가 많이 왔어서 그런지 이렇게 가는 곳마다 물이 흐르네요. 근데 그래도 지금 비 안 오는 게 나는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해. 날씨 요정이여, 떠나지 마소서. 계속 우리와 함께 해주소서.
비가 옵니다, 여러분. 우비 입고 갑니다. 안녕. <laughs> 와, 몇 마리야.
오.
Hola.
Thank you.
Santiago.
예.
Ah, muy bien.
Yes.
<laughs>
<laughs>
Yeah.
Bueno,
아, gracias.
Bueno.
adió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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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도 이제 질퍽 질퍽. 체력이 고갈되고 있네. 자기 힘내. 욕한 거 아니지? 힘내라 힘. 힘내라 힘.
경사 실화냐?
이제 마지막 오르막인 것 같아요. 여기만 올라가면 이제 내리막일 거예요. 힘을 내라! 이 정도 오면 거의 다 왔단 얘기예요. 여기가 아마 제일 높은 지대일 거거든요. 자기야, 가자.
아, 어,
좀만 더 가자. 아니면 저기 앉아서 쉬었다 갈래?
저거,
여기 높은 곳 오니까 바람이 엄청 불어요. 그리고 추워요. 좀만 더 가자.
와,
알라. 저희가 힘들어하는 줄 알고 순찰하다가 이렇게 우리 상태 봐, 봐준 건가 봐. 우리는 다시 노란색 화살표로 따라갑니다. 와, 바람 살벌하네. 오! 드디어 보인다.
아, 보인다.
저기 성같이 생긴 저기가 론세스바예스 알베르게예요.
다 왔다.
어. 아.
가자.
어. 나 그때 생각난다니까.
어, 여기에서 힘들어서 그랬었나?
딱 여기쯤이었어. 그때 비가 지금보다 훨씬 많이 왔고 체력이 진짜 살면서 가장 체력이 바닥났던 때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래가지고 진짜 더 이상 한 걸음도 못 되겠는 거예요. 진짜 막 빗물이 내 얼굴에 흐르는지 눈물이 흐르는지도 모를 정도로 말도 못하고 그냥 진짜 힘들어서 그냥 이러고 가만히 서 있었어요. <laughs> 어, 그랬더니 써니가 저쯤 가다가 제가 하도 안 오니까 제 상태를 보더니만 한 여기쯤부터였나?
기억난다.
조금 더 와서였나? 아무튼 그때부터 써니가 제 가방까지 이렇게 들쳐매고 그러고서는 저 숙소까지 갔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제가 너무 미안해가지고 내가 들게 이리 줘 이러면서 <laughs> 그렇게 걸었었는데 이번 까미노는 저희가 짐을 아예 하나를 보내버렸잖아요. 그러니까는 저 큰 가방에는 부피 크고 그런 짐들을 넣었고 제가 맨 가방에는 좀 무거운 전자장비들이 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제가 맨 가방이 한 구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정도 될 거고 써니가 맨 게 한 십이, 십삼 킬로그램 될 거거든요. 그래서 짐을 좀 각자한테 맞는 걸 메고 걸으니까 좀 나은 것 같고, 그리고 제가 그동안 운동을 그래도 좀 했었어가지고 체력이 많이 늘었어요. 다 왔다!
와.
아, 육 년 만에 여기 다시 오네. 이런 걸 써야 되나 보다. Hola.
Yes.
You have reservation?
No?
Okay, do you want to have uh, dinner, breakfast?
Breakfast 먹을까? 그냥 디너만 먹을까?
둘 다 먹자.
둘 다 먹을까? How much for dinner and breakfast?
So dinner is eleven and breakfast is five.
Uh, both please.
Okay, so thirty euros per person, please.
thirty euro per person.
Bed number three twenty-one, three twenty-two on the third floor. The dinner at seven o'clock, restaurant Casa Sabina, and same place for breakfast tomorrow.
Yes. Mm-hmm. Okay. 여기에는 이렇게 음식 판매하는 자판기도 있고요. 간식도 있고 초콜릿도 있고 이것저것 많아요. 이런 커피 기계도 있고 오븐도 있고 토스터기도 있고 전자레인지 두 개나 있어요. 그리고 밥 먹는 공간이 이렇게 넓어요. 여기가 확실히 알베르게 규모가 엄청 커서 주방이 이렇게 좀 커요. 여기는 가스레인지 이런 거 다 있고 이런 데 열어보면은 냄비나 이런 것도 다 있고요. 여기는 조리 도구 이런 것도 있고 그릇들 이렇게 지금 칸칸이 뭐 여기는 컵, 여기는 그릇 이런 거 다 있어가지고 여기서 뭘 해먹을 수가 있어요. 또 이런 포트도 있고. 오늘 저희가 먹을 라면은 바로 멸치 칼국수입니다. 이거 제가 한국에서부터 진짜 다른 라면은 몰라도 이건 꼭 사가야 된다 해서 갖고 온 거거든요. 왜냐면 신라면이나 아니면 뭐 불닭볶음면이나 짜파게티 이런 거는 유럽의 웬만한 아시안 마트에서 팔거든요. 근데 이 멸치 칼국수는 파는 데가 진짜 거의 없어요. 그리고 이런 게 이렇게 추운 날 먹어주면 아주 기깔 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비를 쫄딱 맞고 왔기 때문에 이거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에.
<laughs> 머리가 다 젖어가지고 이거 맛있게 먹자.
아, 마를 거야.
아, 진짜 냄새 미쳤다.
먹자.
먹자. 진짜 고생 많았다.
많이 먹어.
진짜 맛있지?
국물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짠! 와, 멸치칼국수는 내가 오늘을 위해 갖고 왔다, 진짜로. 아, 여기다가 겉절이 같은 김치 먹으면 진짜 최곤데. 음. 다 먹었어. 라면 씨에프 찍으셔도 되겠어요.
말 광고주님, 주님 오세요.
와, 엘리베이터가 있다니 맙소사.
따라따라따.
따.
좋아.
우와. 대박. 여기가 훨씬 좋은데? 야, 나 이 층보다 여기가 훨씬 좋아. 엄청 아늑하다.
뭐 약간 벙커베드 생각했는데?
자, 여기입니다. <laughs> 저 아저씨 또 만났어요. 와, 여기 사물함도 있고, 와, 되게 좋다. 지금은 여기 알베르게에서 저녁 식사를 신청하면 이렇게 다 같이 먹을 수 있어요. 어, 에피타이저로 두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어서 저희 파스타 선택했고, 그 다음에 이제 메인 요리로 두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어서 그건 치킨 선택했어요. 그리고 저희 이탈리아 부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Cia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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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Right, 오케이. Buen camino! Buen camino!
우리 그거 하자. 생일 축하 노래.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아, 진짜 웃겨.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내가 너한테 돈 낸다고 말하지 마. 이게 무슨 뜻이지? 아, 우리를 산 것처럼 그렇게.
아.
이렇게 써서 보여드릴 거예요.
아.
Yeah.
Devono mangiare il secondo turno.
어. 어. 아, second tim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ome
건배! 친친!
Aspetta, si vede.
Yeah. Pinullo family. Pina and Marullo.
Marullo.
아.
Ok.
Pina and
Marullo.
비눌러.
Pinnullo.
오. 예.
우리가 드린 명함을 이렇게 넣으셨어요, 여기다가.
Sì.
오, nice.
어, 너무 감사해.
우리는 너를 우리의 큰 마음으로 데려갈 거야.
산산 비비 감사합니다.
비비, yes. Grazie.
Grazie.
Buonanotte.
Buonanotte.
또 불러줘.
뭐 부르지? Far away, you're my sunshine, we are together.
무슨 노래인지 맞춰보시오.
야! 이거 언제 찍었어? 아, 진짜 이거 불렀는데.
나는 항상 찍을 준비가 되어 있지. 후후후. Where are you from?
아, 미국 사람이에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오, 상당히 뭐 길이 안 좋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야, 그거를 그렇게 하면 어떡해, 여기.